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항상 따뜻한 응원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오늘은 안타깝고 중요한 소식을 전하게 되었어요. 우리 장민호를 사칭한 사기 사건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데요. 지금 바로 그 진실을 확인해보세요. 장민호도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소속사 사칭 사기 계속 발생, 금전 개인정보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수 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안타깝고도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장민호와 소속사 호엔터테인먼트를 사칭한 사기 범죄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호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통해 가수나 소속사 매니저를 사칭하여 금전 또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기 행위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밝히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들은 팬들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나 개인정보 수집 시도 혹은 소상공인들에게 예약 후 노쇼쇼를 벌이는 등 악의적인 범행을 자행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소속사의 명함까지 위조해 신뢰를 가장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장민호가 다양한 방송 및 행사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만큼 이름을 악용한 사례가 더욱 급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소속사는 저희는 절대 비공식적인 경로나 개인적으로 금전 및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며 어떠한 경우에도 매니저 명함을 제시하며 예약 구매나 주문을 요청하지 않는다고 강력히 강조했습니다. 또한 팬클럽과 관련해서도 개인에게 직접 연락하여 유료 팬클럽 가입을 유도하거나 금전적 거래를 요구하는 일은 절대 없다고 밝혔으며 모든 공식 안내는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고 재차 안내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소속사는 이러한 범죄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은 취약계층을 노리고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하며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해 이 공지 내용을 주변 지인들에게도 널리 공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장민호를 향한 팬 여러분의 순수한 마음이 악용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의심스러운 연락이나 행동이 있을 경우 즉시 소속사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민호의 이름을 악용한 사기 행위는 팬 여러분을 속이고 상처를 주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호엔터테인먼트는 앞으로도 아티스트 보호와 팬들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철저하게 대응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랑하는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더 안전하고 즐거운 팬 활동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